네, 이쪽은 이 층은 지금 그 오 층입니다. 좌측과 우측에 스피닝 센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 백 평이 조금 넘습니다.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주차장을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스피닝 센터를 활용하시면서 헬스장, 뭐 요가 관련된 업체가 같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반곡 혁신도시에서 어, 체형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 전체적으로 밸런스 조절을 하기 위한 스피닝인데요. 스피닝에 관련된 부분은 뭐 무릎이 안 좋다, 아니면 무릎이 안 좋아진다라는 편견이 있으신데, 저희가 이번에 입점하는 업체는 스피닝에 관련된 그 자전거를 어, 실질적으로 자체 제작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릎 때문에 못했던 운동, 그리고 체형 관리에 실패하셨던 분들이나 저처럼 몸매 관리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입점을 하시면서 매출에 대한 부분도 또 이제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, 실질적으로 주차장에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활용하실 수 있는 이점이 있고 장점이 있습니다. 한 세대당 주차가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. 식구별로 지금 성인이면 모두 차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동하실 때나 아니면 여가생활 하실 때 꼭 필요한 게 자동차입니다. 주차시설 완비한 시설이 반곡동에서 유일하게 저희 서울 메디컬 센터고요. 지금 삼 층과 사 층 제가 동영상 보여드렸는데 어, 입점 완료되고 또 이제 오 층도 입점이 완료되고 반곡동에서 주차장을 완비한 완벽한 건물입니다. 매출에 대한 부분은 또, 어, 입점하셔서 뭐 어떤 고충이 있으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뭐 점포 입점부터 시작해서 제가 어떤 전체적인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고, 또 매출이 왜 안 나오는지, 또 이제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, 입지 조건, 상권 분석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초보자도 상관없습니다. 경험자도 상관없습니다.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꼭 해드릴 거고요. 친절하게 어떻게 운영을 하실 건지 처음부터 초기 자금은 얼마나 필요한지 어드바이스를 충분히 해드리겠습니다. 제 반곡동 혁신 메디컬 센터, 저는 감성부동산의 임예서입니다. 저희 부동산은 원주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장, 뭐, 장단점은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고객님들이 저희하고 어, 소통하실 수 있는 유튜브가 있고 인터넷이 있습니다. 토지 투자에 대한 부분, 상가 투자에 대한 부분, 어, 지금 현재 상가 분양을 받아서 마이너스가 됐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, 또 직접 건물에 입점을 했지만 임차인으로서 월세를 내고 있고 또 지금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다면 실질적으로 지금 시점에서는 내 건물에서 내 장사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전화위복이 될 수 있고요. 남들이 하지 않는 시기에 제가 먼저 시기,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메디컬 센터, 메디컬 센터에 완비되어 있는 어떤 스포츠 센터, 피부 관리샵, 그리고 또 피부에 관련된 어떤 일 층 어, 로드샵에 관련된 체인점들, 그리고 판매점, 그리고 뭐 건강에 관련된 뭐 식품들, 그리고 커피숍, 그 외 식당, 그리고 테이크아웃, 그리고 배달 전문점 다 다양하게 다 가능합니다. 지금 전층 일 층부터 지금 입점되어 있는 업체 말고 전체적인 분양이 다 가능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통으로 쓰실 분이나 분할로 해서 쓰실 분이나 전화 연락을 주시면 주변에 유동인구나 상권, 입지 조건에 대한 분석은 제가 오시면 자료를 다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떤 업체를 입점을 할 건지, 그리고 입점할 수 있는 다양한 업체 중에서 나하고 적성이 맞는지도 좀 봐야 되고, 가맹점은 가맹계약에 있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아셔야 됩니다. 전체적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고 꼭 집어서 꼭 해야 될 부분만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. 원주역세권 감성부동산이었습니다. 자세한 부분은 저희 유튜브 아니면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오칠 구구팔팔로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